이천이십오 년 쿠첸 전기압력밥솥 추천 가이드 BEST3. 쿠첸 전기압력밥솥 육 인용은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천사십 더블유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최대 칠 인분까지 조리가 가능해 가족 단위 사용에 적합합니다. 열판 압력 방식으로 밥맛이 뛰어나며 에너지 효율 일 등 급으로 경제적인 면에서도 우수합니다. 크기는 삼백육십팔 곱하기 이백육십사 엑스 이백육십팔 밀리미터로 공간 활용이 용이하고 내구성이 좋은 재질로 제작되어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세척 기능과 다양한 취사 모드가 있어 사용 편의성도 높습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쿠첸 더핏 슬림 전기 압력밥솥 육 인용은 천사십 더블유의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세련된 화이트 색상으로 주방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. 크기는 삼백오십팔 곱하기 이백육십삼 엑스 이백칠십삼 밀리미터로 슬림한 디자인을 갖추고 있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제품의 중량은 오 점 삼 킬로그램로 가벼워 이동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밥솥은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백미뿐만 아니라 잡곡밥, 현미 등 여러가지 요리가 가능합니다. 특히 냉동보관밥 기능과 자동세척 기능은 바쁜 현대인에게 매우 유용합니다. 에너지 소비효율 등급 일 등 급으로 전기요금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. 종합적으로 쿠첸 더핏 슬림 전기 압력밥솥은 디자인, 성능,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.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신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.